한국의 중고 수출 트럭의 칠십 퍼센트를 수입한다는 캄보디아의 거리에서는 한글이 그대로 적혀있는 한국산 트럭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이들은 도로의 트럭만 보면 여기가 한국인지 캄보디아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캄보디아의 경제 성장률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십 년간 평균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세안 경제 성장률 일 위로 기회 땅이라 불리는 캄보디아에서 한국산 중고 트럭은 경제 성장의 밑받침이 되는 필수적인 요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최근 공급망 안보와 위험 완화 필요성이 높아지면서 한국은 캄보디아를 아세안 지역의 전략적 생산 거점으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업체 유라코퍼레이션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캄보디아 카퐁스프주에 현대차 기아에 공급할 전기차 필수 부품인 와이어링 하니스 현지 공장을 준공하고 양산 체제를 갖췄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기업들이 들어가 있고 빠르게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는 캄보디아에서는 중고 트럭이 아닌 신형 포터와 봉고를 곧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대차 기아가 도요타와 폭스바겐에 이어 글로벌 시장 삼 위를 차지할 정도로 한국차 위상이 높아졌는데 중고차 수출에도 매년 최대 기록을 경신할 정도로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한국 중고차는 신흥국이나 저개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 품질과 가격 등에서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최근 중국도 중고차 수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위협이 된다고 하지만 품질과 안정성 면에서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중고차는 일본차와 마찬가지로 품질이 좋고 고장이 잘 나지 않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일본차가 가지지 못한 놀라운 힘, 파워가 대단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한국 중고 트럭의 힘은 익히 알려져 있었습니다. 과거 한 방송에서 봉고 일 톤 트럭에 사 점 팔 톤을 실어도 끄떡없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본이나 외국산 소형 트럭이라면 서스펜션이 주저앉거나 엔진이 퍼져서 시동이 꺼졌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포터도 일 톤이 넘는 화물을 싣고도 유유히 도로를 질주하면서 한국산 일 톤 트럭은 정말 굉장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봉고는 봉고르기니라고 불리며 드리프트를 즐긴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중남미 온두라스에서는 비포장 도로가 거의 대부분인데 한국의 저렴하고 성능이 좋은 봉고와 포터에 완전히 빠졌다고 했습니다. 캄보디아의 한국산 중고 트럭이 대거 팔리기 전에 압도적인 일 위는 온두라스였습니다. 온두라스는 주 산업인 커피, 팜유, 바나나 재배 같은 플랜테이션 농업이 매우 발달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고 힘 좋은 트럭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온두라스는 오월부터 시월까지 우기라서 비포장 도로가 진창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봉고가 어떤 힘을 발휘하는지 현지에서 촬영된 영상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필리핀에서도 기아 봉고와 포터에 대한 인기가 대단한데 이곳에서는 중고 트럭이지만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봉고와 포터를 화려하게 튜닝해서 다니고 다니는 유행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쇼츠에 중고 포터 트럭이 완전히 변신하는 영상이 올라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 영상을 보며 이제 오백 킬로그램 더 많이 적재할 수 있다. 차량이 문자 그대로 아이언맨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내 네티즌들도 이 영상에 놀라워하며 중동에서는 대구경 기관총 아니나 연장 로켓 싣고 다니지 않나요? 저렇게 반짝이다가는 한밤중에도 다 걸릴 텐데. 한국에서는 생명을 다한 포터가 거기 가서는 포터르기니 무얼 실으려고로 다시 태어나는 중. 대단하다. 저런 키트가 있다는 사실이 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지난해 말 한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면서 자동차에 부과하는 관세를 즉시 철폐했습니다. 필리핀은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내수시장이 성장하고 있는데 일본차가 점령한 시장에 한국차의 경쟁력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포장 도로가 많고 화물 운반이 많아 중고 트럭, 현대 포터와 기아 봉고 수출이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교통수단으로 쓰이는 지프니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미군이 남기고 간 지프를 길게 개조해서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프니의 노후화와 안정성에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 환경오염의 이유로 대중교통 현대화 사업의 단계적인 폐쇄를 예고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지프니는 새 전기 미니버스로 교체한다고 했지만 큰 비용이 들면서 현실적인 것은 한국산 트럭을 지프니처럼 사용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필리핀인들은 일찌감치 이름난 중고 포터와 기아의 파워를 인식하고 이를 완벽하게 튜닝해 마치 스포츠카처럼 럭셔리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기아 봉고차가 필리핀에서 완벽하게 튜닝해서 마을을 누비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는데 그동안 지프니와 같은 차량을 타고 움직였던 필리핀인들에게는 굉장한 차로 여겨지는 듯 했습니다. 필리핀에서 봉고와 포터를 튜닝해서 판매하는 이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봉고가 사륜 구동으로 오프로드카로 멋지게 변신하는 과정을 올렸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중고기아 봉고쓰리를 붉은색으로 도색하고 크롬으로 튜닝해 마치 지프니처럼 뒷칸에 좌석을 만들고 달리는 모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밤 도로를 달리는 봉고의 모습은 굉장히 안정감 있고 늠름해 보였습니다. 한국산 중고 트럭 봉고와 포터는 온두라스에서 큰 인기를 끌고 캄보디아를 거쳐 이제는 필리핀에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중고차는 알바니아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해 알바니아에서는 한국 중고차가 세 배 이상 증가하며 십만 대 이상을 수입했다고 했습니다. 이로써 독일과 스위스, 미국, 중국을 따돌렸다고 했습니다. 한국산 중고차가 알바니아에서 급부상하는 이유는 경쟁력 있는 가격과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의 중고차 수출 대상 국가 수는 모두 백칠십팔 개국으로 이중 연간 만 대 이상 수출국은 열일곱 개 국가에 달했습니다. 세계 중고차 시장에서 한국의 중고차는 이처럼 무시할 수 없는 경쟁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이 중고차 수출 시장에 진입했지만 저개발 국가에서도 중국차보다 훌륭한 품질을 자랑하는 한국산 중고차를 선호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중고차 수출 일 위 국가는 리비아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이십일만 이천육 대를 수출했는데 그의 중고차 열 대 중 네 대가량이 리비아로 갔습니다. 리비아에서는 현대차 베르나, 기아 세라토, 르노 삼성, 구형 에스엠쓰리 등 지금은 단종된 지 오래된 국산 소형차와 준중형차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 차종은 온라인 수출 플랫폼에 올라오자마자 거래가 이루어질 정도로 인기가 높다고 했습니다. 가나에서는 기름값이 비싸 한국 지엠 마티즈와 기아차 모닝 등 경차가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국내 중고차 시장에서도 보기 어려운 현대차 테라칸은 중남미 과테말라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했습니다. 국토 전체가 화산지형으로 산과 언덕이 많은 지형 특성상 한국산 사륜구동 에스유브이가 제격이라고 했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및 현대차 투싼 구형 모델은 중남미 칠레와 파라과이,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와 지부티에서 잘 팔리고 있습니다. 현대차 산타페 이천에서 이천오 년식은 중앙아프리카의 소국 르완다에서 없어서 팔지 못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현대차 포터와 기아 봉고는 전기차로도 나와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한 해의 유튜버는 오토바이로 전기 포터와 경주를 벌였습니다. 경주를 펼친 뒤 멋쩍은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